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곽찬우입니다. 예, 오랜만이네요. 오랜만이라고 해야 되나요? 어디든 모르겠지만 오랜만인 것 같네요. 잠깐만요. 아니네요. 자, 오늘은 무지개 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왜냐하면 이게 좀 힘들 수도 있어요. 준비물로는 이름 태그, 이름 어떤 버전에서 이름표라고 보이고요. 모루, 양, 스폰, 생성알이 있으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까요? 무지개 양 만들기 고고! 네, 이 상태로 할게요. 그냥 이렇게 설치할게요. 여기에서 이런 태그 있잖아요. 이런 태그를 넣어줍니다. 여기에서 클릭해서 뭐라고 바꾸냐면 잽이라고 바꿔줘요. 잽. 이건가 뭐더라? 기억이 잘 안 나네. 잽 하고 여기서 주의할 점 뭐냐면 여기서 뭐지? 여기에서 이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저는 일단 처음엔 이렇게 만들었었어요. 근데 이게 안 들어가요. 여기 어떤 핸드폰은 이렇게 두 장, 한 장하고 두 장이 돼 있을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클릭하면 이렇게 되거든요. 여기 밑에 있는 게 만든 겁니다. 여기서 클릭하고 여기에서 꺼내고 양 스폰을 하고 어디 가니? 어디 가니? 잠깐만요. 아, 조용히 하자. 됐다. 어디가. 넌 나 실험양이라고. 실험양. 양 맞구나. 잠깐만요. 1인칭으로 해보겠습니다. 잘 안되네. 어디 갔어, 양? 여기 있다. 이름. 안 돼. 됐다. 아, 틀렸나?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왜 안 되지? 뭐더라? 죄송합니다. 내가 이걸 이렇게 해야 되나? 하고 이렇게 쳐야 돼요. 뭐, 이해해야 되네요. 제가 영어를 좀 잘 몰라서 이거로 A를 써버렸네. A를. 여기 있네. 뭐였나? 이거예요. 이렇게 무지개양 계속 색깔이 바뀌어요. 이렇게 잽을 써줘야 되고요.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. 다시 알려드리자면 이렇게 잽을 쓰고요. 기어 들어가서 이게 아니 잠깐만요. 잽 이렇게 하고 비우 들어가서 이게 아니고요. 이거는 지우고 한 칸 더 이거 이후에 있을 거예요. 이거 꽤 바뀌는 거 보이시죠? 이거예요. 이거를 한 번 누르면 이가 두 개가 나와요. 그러면 거쪽에 좀 위쪽에 이거 보이잖아요. 이거 보이시죠? 이걸 눌러야지 무지개양이 됩니다. 아시겠죠? 저희가 안 되냐면 지금 하나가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만 무지개양 만들 수 있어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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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야 돼. 이렇게 이름 이름 이렇게 되고요. 궁금한 게 새로 한 개 생겼어요. 실커도 될까요? 실커는 이게 이름이 되니까 안 되네요. 실커는. 어디 보자. 아, 이거! 제가 지금 핸드폰에 1.1.1.1. 뭐였더라, 몇 번인지 잘 기억이 안 나지만 일단 그 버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얀색 제가 어떻게 하냐면 그 링크를 제가 드릴게요. 영상으로 드릴게요. 드릴 거니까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. 여러분한테 좀 알려주고 싶은 게 하나 있긴 해요. 뭐냐면요, 이거예요. 보여드릴까요? 신기해요, 이게. 엄청 신기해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을 정도라고 해야 되나요? 엄청 엄청 놀랐어요, 이게. 저도. 이거 아닌데, 여기 봐보세요. 잠깐만요. 이렇게 다른 사람도 먹는 모습 보입니다. 이렇게. 신기해도 원래 이렇게는 안 됐어요. 근데 이게 어디 먹는 거죠, 이거? 이렇게 먹어야 되나? 맛있어, 맛있어. 신기한데요, 이거 진짜? 이렇게 먹을 수도 있고, 셜커 상자. 간단히 좀 조그만 리뷰를 해볼게요. 이렇게 색깔이 좀 있어요. 이렇게도 있고. 여기 상자가 있는데, 여기 상자를 한번 템을 넣어볼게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다시 그냥 들어갔어요. 이렇게 들어가는 게 나오거든요. 여기서 헷갈린 점이 뭐냐면 상자를 샀을 때 똑같아, 똑같나 그런 게 좀 있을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상자를 넣고 이렇게 딱 부시면 그 상자가 다 나오는데, 셜커는 넣었다 부셨다 넣었다 부셨다 할 수도 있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. 그리고 또 뭐 하냐면 이렇게 장식 블럭이 좀 있고요. 좀 신기한 블럭.
이게 모래인가? 이게 모래 같으면서 모래가 아니에요. 보세요. 그쵸? 모래 같은데 모래가 아닙니다. 이건 어떻게 된 걸까요? 그거는 여러분의 상상 속으로 맡기겠습니다. 진짜 이거 쓰러지나? 쓰러지네요. 이게 모래인가 보네요. 화이트 모래. 색도 다양하고요. 또 뭐가 있을까? 원래 이렇게 모래가 이렇게 생겼는데 어디 한번 볼까요? 진짜 모래랑 똑같아요. 응? 여러분, 어떻게 이게 이렇게 된 걸까요? 똑같습니다. 똑같아. 와우. 어떻게 이런 신기한 일이 엄청나고요. 하나, 둘, 셋. 아, 이건 안 되네. 에이. 라마 보여줄까, 라마? 이건 풀랍이었고. 탈 수 있나? 이거 라마 보여줄까, 라마? 라마. 탈 순 없지만, 그래도 라마가, 오, 짱 귀여워. 저희 마음을 녹인 라마. 얘 이름은 뭐랄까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얘 이름을 뭘로 할까? 얘 이름 한번 여러분들이 정해보세요. 그리고 정해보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줄 안 묶어지나, 이거는? 잠깐만요. 줄을 묶어볼게. 이 이름을 뭘로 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자, 제가 말했죠, 아까. 이거 1.1 까는 링크 제가 다 영상 까는 거 하고 다 올려드리겠습니다. 알겠죠? 알겠죠? 쩔어, 쩔어, 쩔쩔쩔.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, 여러분. 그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. 그리고 친구분들도 친구한테 많이 제 유튜브 영상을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바이바이 바이. 이거 1.1. 업데이트, 아니, 1.1. 있잖아요. 이거 알려드리려고 한 게 아니라 무지개양 알려드린 거 1.은 컴퓨터 보면 그거 어떤 그거를 깜빡 모르고 그냥 좀 남은 시간이 리뷰를 해봤네요. 그러면 무지개양 다시 보여드릴까요? 무지개양. 이게 좀 신기하더라고요. 저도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. 아, 잠깐만요. 또 1인칭으로 해야 될 것 같아. 에이씨. 이렇게 제비로 써야 돼요. J, E, B 해서 J, B 하고 절대로 한 칸에 그냥 첫 칸에 이렇게, 첫 칸에 쓰지는 마세요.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게요. 모르는, 저 이거 용형을 좀 중독이 돼가지고. 기호가 들어갑니다. 이거 절대 아니에요. 이거 한번, 이거 좀 보이시죠? 이거 바뀌는 거 보이죠? 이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바뀌는데, 이걸 클릭하시면 내려갔잖아요. 이거예요. 알겠죠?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고요. 제 영상 자기 친구들한테도 좀 많이 알려주시고 홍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참고로는 뽕이고요. 안녕히 계시죠. 바이바이.